안녕하세요, 나슈갬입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오일 월요일 매수매도 역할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대부분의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계좌가 전부 파랗다고. 정상입니다. 당연히 지수가, 코스피 지수가 일 점 구이 퍼센트 내렸고 코스닥 지수가 이 점 이오 퍼센트, 이 정도면 많이 내린 거죠. 많이 내렸는데 빨갛다고 한다고 하면 정말 종목을 잘 선정해놨다던가 아니면은 그 종목에 대해서 어느 정도 비중이 좀 많이 실려있는 종목, 뭐 예를 들면 오늘 동아화성이라든지 뭐 이런 종목 올라갔었죠. 그런 종목을 가지고 있는 분이 아니라면 파란 거는 당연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수가 어떻게 보면 파래야 나중에 또 빨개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빨, 파란데 빨간 거를 갖다가 매수를 하면 파래지는 거고, 파란 걸 매수하면 빨개지는 거고, 그냥 그렇게 편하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일단은 지금 전세계 지수 자체가 지금 알공포라 그래갖고 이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로 인해서 하락했다고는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보면 그러, 아, 그렇게 하면서 이제 미국의 국채 금리가 또 역전이 됐죠. 이천칠 년 이후에 지금 거의 십이 년 만에 역전이 됐는데, 이게 경기 침체다 신호로다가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생각하셔야 될 건 뭐가 있냐면은 이미 그걸 반영받아서 주가가 많이 빠졌단 말이에요. 지금 뭐 주가가 올라왔느냐, 안 올라왔습니다. 작년에 빠진 거에서 일부분만 조금 복구가 된 상황이고 실질적으로 주가 지수가 그렇게 많이 올라와 있지는 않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금요일 날 같은 경우가 우리는 이제 선물 옵션 마감일이 셋째 주 목요일이었는데, 이제 미 증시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 날이 옵션이랑 선물 동시 마감일이었기 때문에 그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제 채권 금리 역전까지 이렇게 만들면서 아무래도 안전자산 쪽으로다가 뭐 선호 심리를 부추기면서 이렇게 약간은 좀 때 아닌 폭락을 갖다가 시켰어요. 그런데 우리나라랑 차이점이 뭐가 있냐면 우리는 그만큼 지수가 안 올랐단 말이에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지수를 그만큼 올려놓고 그만큼 뺀 거예요. 우리도 물론 그 영향을 받아서 오늘 빠졌지만 대체적으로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프로그램 매수인 비차익 순매수 같은 경우 여전히 플러스로다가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금요일날 확인해 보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대차 같은 경우도 많이 감소를 했습니다. 대차를 많이 감소를 시키고 지, 지수가 오늘처럼 이렇게 빠졌을 때 이제 오늘 한 번 더 확인해 보셔야 될 게 그거예요. 지수가 이렇게 빠지면서 대차를 또 상환을 한다. 그러면 지수를 올리겠다라는 얘기겠죠. 만약에 이렇게 지수가 빠지는데 여기서 대차를 증가시킨다. 그러면 정말 그 경기 침체 우려에 대한 알공포로다가 우리가 갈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그렇게 보고선 생각하셔야 됩니다. 오늘 변동성 지수, 여기 공포지수라고 하는 변동성 지수가 이렇게 좀 많이 올라갔죠. 정상적이에요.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공포지수가, 변동성 지수가 많이 올라가면서 주가 빠지는 게 정상입니다. 근데 요즘 들어서는 이 변동성 지수가 플러스인데도 뭐 지수가 플러스가 되기도 하고 마이너스인데도 이게 마이너스가 나오기도 하고 막 이상하게 움직이기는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정상적인 움직임을 흘렀다. 뭐 우리 증시뿐만 아니라 지금 뭐 니케이도 그렇고 상해도 그렇고 전체적으로다가 이제 다 빠졌죠.
빠졌는데 미증시 같은 경우는 빠지고 나서 그래도 이제는 요번에 우리가 확인해야 될 건 뭐냐면은 지지를 받는지 못 받는지, 어느 정도 내려가서 지지를 받는지 못 받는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일단은 뭐 영국의 브렉시트 같은 문제는 일단은 연기가 돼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no deal 브렉시트에 대한 또 뭐 공포감이 있다, 위험감이 있다, 안전자산으로 돈이 몰릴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실질적인 수급의 흐름은 그러면 개인들이 많이 사느냐? 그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개인들이 지금 요, 요 정도 샀는데 지금 주가 빠진 걸로 보면은 엄청나게 빠진 거예요. 그리고 외국이나 기관이 그러면 많이 막 팔아제, 팔아대느냐? 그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 그리고, 그리고 선물 같은 경우도 뭐 같이 파는 게 아니고 항상 뭐 달러 선물이랑 주식 선물이랑 이렇게 반대로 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은 차익 거래를 위주로 해가지고 개인들을 갖다가 흔들기, 그러니까 주가 지수를 갖다가 조금 내려서 지지받는 구간을 어딘지를 확인할, 확인하기 위한 하나의 작업 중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인들 같은 경우는 주가 지수가 올라야만 수익이 나는 구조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진다고 하면 이제 대부분의 분들이 손절로다가 대응하고 이렇게 하는데, 실질적으로다가 떨어질 때도 올라가는 종목은 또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늘 지금처럼 떨어지는 거는 지수가 많이 떨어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 정도 떨어지는 거 같고선 우리가 뭐 시월달, 십일월달에 이제 주식 하고 계셨던 분들은 그 폭락장을 겪어봤을 거예요. 그때 폭락할 때랑은 느낌이 다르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 내려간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겁먹을 건 없습니다. 뭐 갖고 있는 종목을 갖다가 어떻게 보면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 물론 종목에 따라 다릅니다. 그리고 지수가 더 빠진다 그러면 빠지면 빠질수록 여러분들이 보여, 보셔야 될 건 뭐가 있냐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량주를 보세요. 지수가 떨어져가지고 주식 지수가 빠져갖고 이제 종목의 그 퍼센트가 많이 내린다고 하면 그때는 이제 기존에 물려있던 뭐 낙폭과대주라 그래갖고 이제 시총 낮은 종목들 막 이렇게 빠지는 거는요, 그 섹터를 바꾸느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들을 흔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다가 흔드는 거지, 실질적인 우량주 같은 경우는 빠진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이제 수혜를 받을 만한 종목을 여러분들이 찾아서 이제 하락할 때는 그런 종목으로 매수를 해놓으시면, 그리고 내 단가보다는 조금 더 아래쪽에서 매수를 하시는 게 항상 좋고, 양봉으로 따라가시는 것보다는 음봉 매수가 더 낫다라고 보는 겁니다. 지수가 떨어질 때 음봉이 나오는 건 당연한 거예요. 지수가 떨어지고 있는데 혼자 양봉 나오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혼자 막 날라가든가 아니면 지수가 오를 때 걔는 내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는 판단을 잘 하셔서 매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지수가 좀 흔들리고 이러다 보니까 양봉 매수를 갖다가 지금 새로운 방법으로다가 또 하고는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건 테스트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지만 따라와서 따라하진 마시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지수가 떨어졌음에도 올라온 종목이 있었기 때문에 뭐 손해가 크거나 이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렇게 지수가 빠지면 종목을 저처럼 많이 들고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떨어질 때는 이 지수보다 방어하는 느낌으로다가 이 지수보다는 좀 덜 떨어지고 올라갈 때는 이 지수 오르는 것보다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선별을 꾸준히 해놓는다고 하면 나중에는 이제 다시 수익으로 돌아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경기 침체가 이루어진다고 하면 일단은 외국인 자본이 먼저 빠져나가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국내에서 외국인 자본이 지금 그렇게 많이 빠져나가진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직 위험한 구간은 아니다 라고 생각하고 보시고, 갭으로다가 하락했기 때문에 이제 대차를 상환하기에 상당히 어떻게 보면 좋은 환경이 됐어요. 그럼 대차를 상환을 한 거를 한 번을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다라는 거죠. 대차에 대해서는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대차가 한 번 이렇게 상환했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올라가는 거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대차 상환을 하려면 더 상환을 하고 싶다 그러면 주가를 더 내려서 더 상환을 하면 더 유리하다. 올릴 거기 때문에 이게 주가가 떨어질 거라고 예상하고 본인들이 아래쪽으로 베팅을 할 거예요. 예를 들면 아래쪽으로 베팅하고 개인들이 아래쪽에서 매수세가 몰려 있다라고 하면은 공매도를 쳐버리면 되기 때문에 대차를 계속 증가시키면 돼요. 그런데 지금 대차 감소, 대차 감소. 그런데 주가는 오른 게 없죠. 오른 게 없고 오히려 빠져요. 그러면 아래쪽에서 대차를 감소시키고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어떤 이슈거리가 있으면 그걸 가지고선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좋습니다. 아직은 여러분들이 너무 부정적으로 보기에는 지수가 그렇게 하락하지도 않았다. 그러니까 오른 게 있기 때문에 하락해서 많이 하락했다고 느끼는 거지, 실상으로다가 봤을 때는 지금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안 좋은 그림이죠. 안 좋은 그림으로 <laughs> 나온 건 맞아요. 안 좋은 그림으로 맞지만 여기서 이제 반등할 수만 있다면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이제 흐름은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고, 코스닥보다는 저도 항상 이렇게 지수가 내릴 때는 코스닥보다는 코스피를 본다라고 말씀드렸죠. 사실은 코스피 증시를 따라서 코스닥이 올라갈 거라고 저도 예상을 했었어요. 대차도 많이 감소를 하고 있고 이제 차트상의 그림도 그랬었기 때문에 조금은 더 올라갔다 내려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지만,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차트가 안 좋다 보니까 제가 선물 인버스를 갖다가 베팅을 했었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악재를 통해서 여기서 한 번 더 내린다고 하면 위험합니다. 여기서 한 번 더 내린다고 하고 이제 수급의 흐름이 바뀐다고 하면 위험하지만, 여기서 받치고 올라간다고 하거나 아니면 내일 뭐 갭이 갭상승을 해서 이쪽에서 다시 올라간다라고 하면 이거는 하락의 흐름으로 볼 수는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내렸는데 내일, 내일 가격이, 지난번에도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내려오면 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내일 가격이 여기를 뚫어주지 못한다. 여기를 뚫어주지 못하고 아래에서 올라왔는데 이게 음봉으로다가 이렇게 또 마감을 한다. 그러면 안 좋아요. 그러면 주가는 더 내릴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만약에 예를 들면 파란색으로 그리면 이게 낫겠죠. 파란색으로다가 내일 뭐 뚫지도 못하고 여기서 이렇게 음봉으로 더 나와서 예를 들면 꼬리를 달았다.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거 안 좋습니다. 지금은 그런 자리가 아니에요. 이렇게 된다 그러면 아래쪽으로 이렇게 횡보를 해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자리가 나오는 거예요.
내일은 반드시 이 봉을 갖다가 어느 정도는 빨간색 봉으로다가 채워줘야 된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기술적으로는 이 봉을 어느 정도는 채워서 오늘 하락한 부분을 어느 정도는 메꿔주는 흐름이 나와야만 주가지는 상승으로 갈 수 있다. 거기에 대차 흐름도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수급이 장중에 어떻게 들어오는지도 한번 살펴보시면 그걸 가지고 판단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만약에 내일 여기서 이 아래쪽에서 마감을 하고 봉 자체가 이 몸통 안에 못 들어왔어요. 몸통 안에 안 들어오고 이 아래쪽에서 마감을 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 더 하락할 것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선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거라는 이제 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장이 막 불안하고 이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뭐 매수도 했고 매수도 했는데 어 이제 일단은 뭐 노란색 자막에 지나가는 거 오늘의 이제 추천 종목이라고 해가지고 이달, 아, 오늘의 아니고, 그러니까 오늘 나온 것 중에 요 종목 추천해 놓고서 제가 음봉 매수할 때 쓰는 방법인데, 여기 보면은 뭐 하이비전 시스템 요게 나왔기 때문에 추가 매수, 제가 기존에 이제 손해보고 있는 종목이라서 요거에 관련돼서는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음봉 매수를 했기 때문에 그냥 추가 추매 중에다가 제목만 써놓은 거고, 그리고 영우디에스피하고 포메탈 같은 경우는 양이라고 적어놨죠. 제가 요즘에 양봉 매수하는 방법을 조금 이제 양봉 매수를 하기는 하는데 높은 지점에서 따라가면서 매수하는 건 아닙니다. 올라갔던 걸 확인하고 오늘 이 봉이 양봉으로 마감될 것이다. 물론 윗꼬리를 달고, 그럼 윗꼬리를 달았을 때 매수를 하는 거죠. 아래쪽에서 살면 요거는 근데 살짝 위험한 게 있어요. 이렇게 내려갔을 때는 이렇게 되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물론 그 위쪽으로다가 떠서 시작을 할 수가 있지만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한 번 더 내려서 확인을 하고선 나중에 올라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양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제 새로운 방법으로다가 매수를 하는 거기 때문에 따라오지 말라고 적어놓는 겁니다. 이렇게 영우디에스피라든지 포메탈, 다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분할 매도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난주에 제가 이 뭐야 수소 관련된 종목들을 좀 많이 매수했었고, 이달의 종목이라 그래서 여기 하얀색 자막 제일 끝에 부분에 나오는 거 있죠. 제가 오늘 마지막에 매도했던 동아화성 같은 경우가 그런 종목이에요. 동아화성은 오늘 이제 상한가에다가 매도를 걸어놨었는데 상한가가 매도를 안 돼서 일단은 분할 매도를 한다는 차원에서 오늘 이제 종가로 매도를 했습니다. 사실 상한가에 팔렸으면 더 좋았을 건데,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흔드는 구간을 조금 더 견디기가 좋아요. 남은 물량을 갖다가 흔드는 구간에서 견디기가 좋기 때문에 제가 몇 번의 슈팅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매도를 안 하다가 오늘 이렇게 매도를 한 겁니다. 그리고 저는 코스닥이 이제 어느 정도 올라와서 여기 맞고 떨어질 확률이 있고 물론 여기를 돌파할 수도 있기 때문에 선물을 갖다가 선물 인버스 같은 경우를 여기서 한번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를 했지만 저는 이제 주가 지수가 더 떨어질 거를 기대하고 매도를 한 건 아니에요.
물량이 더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지수로 다 움직이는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물량을 따, 다른 이제 개별 종목보다는 조금 더 실어놨기 때문에 차익 실현을 좀 더 빨리 한다. 뭐 이런 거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먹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일정한 기간 동안에 한 오 퍼센트에서 많이 먹으면 이제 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 오면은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해놓고 다시 이제 물량을 봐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코스닥 백오십 선물 인버스를 매도를 한 겁니다. 왜? 코스닥 백오십 인버스가 반등하길 바라니까. 저도 이제 이걸로다가 어떻게 보면 헤지 전략을 쓰기는 하는 건데 실질적으로 종목들이 오르는 게 저는 더, 저도 더 좋습니다. 전체적인 종목들이 오르는 게 더 좋고요. 그래서 뭐 대우부품 같은 경우도 수소차 관련돼 가지고 일단은 이제 매도를 한 거죠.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빨리 매도한 이유가 뭐가 있냐면 동아화성을 먼저 사놓고 요건 약간 뒤늦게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뒤늦게 매수를 하다 보니까 수익 구간은 빨리 왔는데 수익이 많지는 않아요. 뭐 동아화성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사십 퍼센트가 됐죠. 동아화성 같은 경우는 사십 퍼센트대에서 지금 수익 실현을 한 건데, 아, 사십 퍼센트는 조금 안 되는구나. 삼십, 한 오 퍼센트 정도 될 것 같네요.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거고, 대우부품 같은 경우는 지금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인데, 요걸로다가 해서 수익 실현을 하고 이제 그 수소 관련된 종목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남았다고 하더라도 수익 실현을 하면서 이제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제 뭐 정부에서 로봇 관련돼 가지고 로봇 사업을 갖다 육성한다라고 해가지고 오늘 로봇 관련된 종목들이 많이 올라왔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러면서 항상 이런 얘기를 해요. 이렇게 올라왔을 때 꼭 따라서 매수하는 분들이 있어요. 따라서 매수하면 아마도 마이너스일 거예요. 이게 아마 꼬리를 달지 않았나요? 오늘 다? 다 꼬리를 달았을 거예요. 로봇 관련 종목 같은 경우는 윗꼬리를 갖다 달았기 때문에. 그럼 이렇게 윗꼬리를 달면 내일도 그냥 날아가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다시 조정을 준다거나 아래서 눌려주는 걸 확인했을 때 들어가면 되는데 꼭 빨간색 나오는 날 매도를 들어가요. 제가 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빨간색에 매수하면 파란색 되기가 더 쉬운 거예요. 그리고 파란색에 매수하면 빨간색 되는 확률이 조금 더 높아지는 거. 근데 이제 빨간색, 파란색이 되면 겁나서 매수를 못하는 거죠. 빨간색도 마찬가지예요. 시뻘걸 때 매수하진 말란 얘기죠. 왜 꼭대기에 갔는데 꼭 꼭대기에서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고선 흔들렸다가 다시 그 단가에서 조금 치고 내려오고 조금 치고 내려오고 몇 번만 하면 사실 이 멘탈이 못 견뎌요. 어, 수익이 한 일 퍼센트 됐다가 다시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 됐다가 수익이 일 퍼센트 됐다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 됐다. 그러면 견디기가 힘들어요. 근데 반대로다가 음봉 매수를 했을 경우는 이래요. 마이너스는 한 일, 이 퍼센트인데 플러스가 되면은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가 돼요. 그래도 견딜 수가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그런 방법을 쓰고는 있는 거예요. 하지만 항상 수익이 나진 않아요. 어, 어쩔 때 보면 이제 올라가다가 지금 뜬금없이 수익이 잘 나고 있는 종목이 갑자기 쭉쭉 빠져요. 근데 이제 급락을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예를 들면은 오늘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뭐가 많이 빠졌었냐면 코디엠인가? 코디엠이었나? 한 십 퍼센트 빠진 거 있었는데 코디엠.
아, 코디엠이 아니었네요. 코디엠이 아니고 뭐였지? 종목이 하도 많으니까 저도 헷갈리네요. 아, 홈캐스트. 홈캐스트 같은 경우가 제가 지금 쭉 빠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게 수익인 중에 이게 빠지면 견딜 수 있어요. 저 오늘 이거 견뎠습니다. 근데 이렇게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수익 중이라는 거. 그런데 이제 수익이 아닌 분들, 예를 들면 어제 종가 매수를 했다거나 뭐 엊그저께 매수한 분들 이렇게 내려오면 이거 못 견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올라간 종목은 내려오길 기다리면 이런 식으로 내려와요. 뜬금없이 막 내려와요. 이렇게. 그럴 때가 기회가 나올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관심 종목에 추가를 해놓고 한번 보셔라. 특별한 악재를 통해서 내려온 게 아니라고 하면 이렇게 내려왔을 때 맥점을 잡아서 사실 단타도 칠 수 있어요. 저점만 잡을 수 있으면 저점 잡았다가 종가에 매도해도 수익이 한 이, 삼, 한 몇 퍼센트, 사 퍼센트? 삼 퍼센트는 나올 거예요. 그런데 굳이 수익 중인 구간이기 때문에 건드리진 않는 것 뿐이에요. 내려갈 때 밑으로 팔면 난 손해인데 차라리 좀 더 기다렸다가 내려온 거 다 확인하고 종가 확인한 다음에 더 내려가면 매단가 아래로 내려왔을 때 추가 매수하면 되잖아요. 물론 적자가 심하거나 이제 뭐 상장 폐지 위험이 있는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안 하시는 게 좋겠지만, 지금은 이제 감사보고서 다 제출 끝났고 이제 실적 관련돼서 이제 문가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다음 달에는 배당 나올 테고 이제 실적 관련된 종목들이 어느 정도 움직여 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이제 이슈를 받는 종목들은 물론 움직일 겁니다. 항상 있으니까. 항상 무슨 이슈가 있으면 올라가요. 근데 꼭 이슈가 있어서 올라가면 그 다음에 따라간다는 거죠. 뭐 미세먼지 한번 해가지고 조금 올라가 주니까 이제 미세먼지, 아니면 신규 상장주들 또 신규 상장해가지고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으니까 아 저거라도 잡아야 되겠다. 근데 제가 반드시 <laughs> 말씀드리지만 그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 꼭대기에서 잡아서 물리면 살아올 수가 없어요. 살아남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매, 잡지 말라는 거예요. 아래쪽에서 잡은 건 더 내려가서 매수를 하면 내 구간이 수익 구간이 옵니다. 물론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 있어요. 반대로 고점에서 잡은 종목은 빨리 수익이 나요. 근데 거기서 못 털고 수익을 내고 못 나온다 그랬을 때 내려오는 걸 갖다가 버티면 절대 못 버팁니다. 버티면 나중에 계속 내려와요. 내려오기 시작하면. 그게 어디까지 내려오냐? 산 가격보다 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버티, 한번 버텨보세요. 제가 예전에 고점에서 물린 거를 갖다가 버텨봤는데 오십 퍼센트까지 그냥 내려옵니다. 천천히 흘러가면서. 중간에 물론 이제 비중을 줄여놓고선 확인을 해봤지만 그렇게 해서 내려오는 종목들을 갖다가 나중에 살리는 거는 정말 어렵습니다. 그런데 아래쪽에서 매수해놓은 거 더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내가 다른 종목으로 수익이 나는 종목을 갖다가 조금씩 조금씩 매수를 해놓으면 그 종목 평단은 점점점 낮아지고 나중에 수익 구간이 오면 수익만 실현하면 되는 거예요. 저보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아, 이렇게 뭐야, 어떻게 그렇게 아래서 잡아요? 아래서 잡은 거 아니에요.
적당한 매수 시점을 정해놓고 거기서 매수를 한 다음에 내려갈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잡았기 때문에 수익 구간이 와서 실현을 하는 거지, 저라고 뭐 저점을 무조건 잡을 수 있다, 그리고 내려가는 종목 뭐 맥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다, 이렇게 말 못해요. 주식은 어느 정도의 운도 따라줘야 되고 시황도 받쳐줘야지만 수익이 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 거는 분명히 필요해요. 저도 지금 뭐 여기 디에스티 로봇이라든지 유진로봇 이런 거 한 달 전, 두 달 전에 다 매수해 놓은 겁니다. 한 달 전, 두 달 전에 횡보할 때 매수해 놓고 그러고선 이제 버틴 거죠. 좀 마이너스가 돼도 크게 마이너스가 아니니까 그냥 버틴 거예요. 그러다가 수익 구간이 오니까 이제 수익 실현을 하는 것 뿐이죠. 그때도 아마 제가 추가 매수를 해놨을 거예요. 추가 매수를 해놔서 평단만 낮춰놓는 거예요. 그냥 평단만 쭉 낮춰놓고선 기다리면 돼요. 그러고선 수익 실현을 해놓으면 또 예수금 생기잖아요. 지금 평가적으로는 저도 마이너스가 났습니다. 평가적으로는 지수가 계속 내려가기 때문에 종목 가진 것들이 평가가 내려갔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지만 여기서 매수를 요것도 해놓고 저것도 해놓고 이제 더, 아, 더 싼 가격에 매수를 해놓으면 주가가 올라갈 때는 수익이 더 커져요. 그리고 실현해놓은 돈 가지고 또 살 수 있잖아요. 그 실현할 종목은 매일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분산을 해놓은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인버스를 갖다가 여기다 몰빵 베팅을 한 게 아니고 이것도 다른 종목 사듯이 일부만 일부만 내가 헤지를 하면 되는 거잖아요. 주식가가 떨어지는 걸 이용해서 수익을 낼 수 있으면 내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주가가 떨어질 때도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은 있다. 하지만 이걸 갖다가 전부 몰빵을 해갖고 주가가 무조건 내려간다에 베팅하는 거 아니에요. 내려가는 것도 봐야 되고 올라가는 것도 봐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양쪽을 다 보면서 대응을 하시면 아무래도 조금 더 주식을 편안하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드리면서 이런 말씀 드린 거고요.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해 주시냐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 장 마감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대차 한 번씩 확인해 주시고선 이제 내일 수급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야간에는 이제 미 증시라든지 그 다른 나라 증시를 보는데, 제가 우리 시가를 정하는 거는 이제 국내 야간 지수이기 때문에 국내 야간 지수하고 대차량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거라 생각드리면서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